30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좀 많이 어렵죠? 자, 논리적으로 좀 잘 따져서 가야 되는데 좀 풀이 과정이 좀 깁니다. 하나하나 차분히 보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가조건. 가조건이 이제 무엇일 것이냐. 일단 이 부분을 좀 그려야 되죠. 그지? 3보다 작은 쪽에서 우리 유리함수로, 그죠? 정의를 해놨기 때문에, 자, X축, Y축을 그려놓고, 이제 여기에 이제 뭐가 있는 거야? 그치? X는 3이 있어요. 점근선이. 그 다음에 이제 Y는 K가 있어. Y는 K. 여기 Y 점근선이야. 이 점근선 정도는 여러분이 이제 찾으실 수 있을 것 같아. 자, 근데 이렇게 유리함수가 있는데, 자, 지금 누가 존재해야 되냐면, 그지? GA는 B, GB는 A죠. 자, 우리 <laughs> 21번에서도 좀 같은 표현을 좀 썼는데, 제가. 그죠? 자, 그거 21번 설명 들으신 분들은 이제 아실 거고, 자, 못 들으신 분들은 그냥 한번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 A, B, 그 다음 뭐? 그치, B, A. 이런 두 점이 존재해야 된다는 얘기죠. 근데 이 두 점은 어디에 대해서 대칭이야? Y는, 그치, X에 대해서 대칭인 점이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유리함수 자체가 Y는 X에 대해서 뭐가 된다는 얘기야? 그치, 대칭이 된다는 얘기예요. 이 함수 자체가, 이 유리함수 자체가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 되어 있어야 이런 점이 A, B, B, A가 존재한다. 그런 얘기겠죠. 자, 이거 무슨 말인지 이해 갑니까? 그러면 Y는 X에 대해서 대칭성을 갖고 있다 이거죠. 이 유리함수가. 그러니까 한마디로 Y는 X에 대해서 대칭성을 갖고 있으려면 이 점근선의 교점이 Y는 X 위에 있어야 돼. 즉, 여기가 X가 3이니까 여기 K도 얼마다? 그쵸, 3이다. 자, 요거 이해 갑니까? 그래서 여기 K가 얼마였구나? 3이었구나. 라는 거를 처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찾아가셔야 돼. 참. 그리고 참고로, 자, 요거를 우리가 점근선이 이렇게 있으면 이쪽으로 그려질 수도 있잖아요. 그지? 이쪽으로. 그러니까 3보다 작을 때 이쪽. 근데 이쪽만 그려줘서는 절대로 y는 x에 대한 이 대칭점이 이 그래프상에서 나올 수 없겠죠. 그러니까 당연히 이쪽으로 그려줘야 된다 정도는 여러분들이, 그지? 확인을 좀 하실 수가 있겠죠. 자, 여기까지 뭔 말인지 이해 갑니까? 자, 요 그래프를 좀 떠올리시면 된다. 그런 얘기죠. 자, 해서 일단 이 유리수 파트, 자, 이 부분을 일단 그래프를 살짝 이런 그래프겠구나 해서 K값까지는 결정했고요.
그 다음 나하고 다죠. GX의 치역이 실수 전체가 돼야 돼. 그죠? 지금 치역은 3보다 뭐하다죠? 작다밖에 안 되겠죠. 그죠? 3보다 작다밖에 안 되고, 자, 실수 전체가 나오면서 그리고 y는 t와 한 점에서 만나는 그 t의, 그죠? 집합이 3보다 작다. 그러니까 3보다 작을 때는 y는 t하고 이렇게 한 점에서 만난다. 요거는 무조건 만족하죠. 그죠? 자, 근데 이 3부터 어디까지? 그치, 5까지는. 자, 3부터 5까지는 y는 뭐하고? 그치, t하고 만나는 교점 개수가 하나면 안 되는 거죠. 그런 게 있으면 안 돼. 5보다 클 때부터 있어야 되는 거니까 그 사이는 무조건 교점이 2개 이상 있어야 되는 거야. 맞습니까? 2개 이상 있어야 되는 거죠. 선생님, 교점이 없을 수도 있지 않나요? 교점이 없을 수도 있지만, 자, 만약에, 그쵸? 그 3차함수 그래프 어떤 색으로 할까? 자, 요런 색으로 할까요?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그려졌다고 칠게요. 그럼 여기는 뭐가 없어? 교점이. 그치? 교점이 없잖아. 어? 교점이 없잖아. 그치? 그 다음, 그러면 지금 여기는 2개고, 그 다음 여기가 5라고 칠게. 뭐 이렇게 그려졌다고 칠게요. 근데 여기 y는 3하고 이렇게 붕 떠버리잖아? 그러면 뭐가 문제가 생기냐면 치역의 문제가 생겨. 지금 치역이 뭐야? 모든 실수잖아. 그죠? 치역. 모든 실수. 그러니까 여기 중간에 y좌표도 다 메꿔줘야 된다고. 뭔 말인지 이해 갑니까? Y좌표도 다 메꿔줘야 돼. 어? 자, 그리고 당연히 x가 3일 때도, 그죠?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 gx라고 했기 때문에 x가 3일 때도 함수값이 있어야 된단 말이죠. 어? 자, 여기 우리 y는 x는 내가 살짝 지울게요. 응? 응. 자, 점근선. 점근선 좀 진하게 칠해자. 그지? 여기 점근선도 좀 진하게. 자, 이것도 그래프 그릴게요. 여러분들 이제 식도 다 기억을 하실 것 같아서. 자, 봐봐. 점근선 이렇게 있고. 자, 그러면 어떻게 그려줘야 되냐면, 자, 여기 y는 3, 요 함수값도 있어야 되고, 여기서부터 출발을 해야 돼. 그죠? 함수값 존재해야 되고, 여기 이제 y는 3도 이제 함수값이 있어야 돼. 그래서 자, 이렇게 그려주시면 된다. 그런 얘기죠. 이렇게. 여기. 그지? y는 3에서 접해야 되고, 여기 한 실근을 출발해야 돼. 이유는 뭐냐면, 여기에서 교점이 두 개 안 생기면, 그죠? 만약에 여기가 이렇게 붕 떴다고 생각할게. 이렇게 붕 떴어. 자, 그럼 여기 교점 몇 개지? 하나잖아. 그럼 교점이 하나면 3도 들어가 있어야 된다고. 그 다에. 그죠? 근데 3은 등호가 빠져 있잖아. 그럼 y는 3에서는 교점이 두 개 이상 생겨야 된다는 얘기야. 그럼 두 개 이상 생기려면, 자, 여기서부터 출발한다는 얘기지. 그지? 그러니까 지금 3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에서 이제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 그러면 여기 있는 누가, 그치, 극대가 얼마였다는 거 눈치채야 돼. 그치, 5였다는 거 눈치채야지. 여기 극소가 3이고.
이렇게 접하고 여기 지나가고. 그죠? 그러면 5보다 딱 큰 쪽에서, 5보다 큰 쪽에서 교점 딱 몇 개 생겨. 그치? 하나씩만 딱 생기잖아. 이거 이해 갑니까? 자, 해서, 자, 나하고 다 조건을 이용하셔서, 자, 어느 정도 그래프를 이제 완성하시면 되냐면, 극대가 5고요. 그지? 극소가 뭐인? 3인. 자, 요런 그래프를 떠올리시면 되겠어. 자, 우리, 옆에다가 이부장을 다시 그릴까요? 옆에다가 이부장을 다시 그려볼게. 이쁠지 안 이쁠지 모르겠는데. 우리 점근선은 좀 빨간색으로 하고, 그죠? 이렇게. 자, 여기에 3이고요. 자, 얘가 y는 3인 거야. 자, 그리고 3차 함수는 이제 어떻게 그려지냐면, 자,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 거죠. 이렇게. 그죠? 그 다음 유리함수는 어떻게 그려지는지 모르겠지만, 뭐 이런 식으로. 그지? y는 x에 이제 대칭되도록. 자, 요 정도까지 우리 gx 그래프를 이제 찾아냈어. 자, 잘 보시면 알겠지만, 그 가조건, 나조건, 다조건을 다 만족하고 있죠. 그죠? 치역은 실수 전체가 되죠. 그지? 그 다음 여기, 맞아. 여기 표시를 안 했는데. 자, 여기 극대가 얼마죠? 그쵸? 5지. 그지? 자, 5보다 큰 쪽 교점 하나 생기죠. y는 t하고, 그지? 3보다 작을 때도 교점이 하나만 생깁니다. 자, 약간 이해 갑니까? 자, 그러고서 이제 뭐라고 나와 있냐면, 자, 그 다음 방정식이죠. 방정식. 누구? 자, 이쪽은 좀 살짝 지우고. 자, 예, 지도뜨, 그지? gx가 뭐가 되는? Gx가 되는 모든 실근의 해합이 30 플러스 루트 2야. 그지? 모든 실근의 해합. 자, 그러면 이 방정식 풀기 위해서 일단 gx를 t로 치환해야 돼. Gx t로 치환할게. 자, 그럼 뭐가 돼요? GT는 t가 되지. 자, 일단 t부터 근을 찾아야 될 것 같아. 자, 그럼 여기서 이제 y는 x를 내가 그릴게요. Y는 x를 그릴 때, 그럼 당연히 이, 그죠? 유리함수 부분하고도 교점이 하나 생길 거고, 그 다음 여기가 3,3이야. 그럼 여기도 교점이 생기겠죠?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야. 그지? 그러면 여기, 그 다음 여기, 그 다음 여기, 여기. 총 이렇게 네 군데가 있는데요. 자, 이 네 군데를 이제 우리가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여기는 3이라는 거 우리가 찾았어. 그 다음 여기랑 여기가 얼마일지 모르니까 저 두 부분을 자, 우리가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 찾으려면 요 fx부터 이제 우리가 식을 뭐 시켜놔야 돼? 완성을 좀 시켜놔야 되겠죠. Fx식은 자, 볼게요. 여기 극소가 3이잖아.
극대가 얼마고? 5란 말이야. 극대가 5. 우리 극대랑 극소를 알고 있으면 우리 요 간격을 우리가 찾아갈 수 있는데, 자, 우리 제가 쉽게 설명을 좀 드릴게요. 얘를 평행이동해. 평행이동해서 원점에 갖다 놔. 원점에 이렇게 갖다 놨다고 쳐. 이렇게 갖다 놨다고 쳐도 됩니까? 쳐도 돼. 이 모양 그대로 원점에 갖다 놓으라고. 이렇게 원점에. 응? 원래는 여기가 3인데 원점으로 갖다 놔. 평행이동 될 거야. 어차피 내가 여기 간격만 볼 거니까. 지금 그러면 극소하고 극대하고 이 값의 차이가 얼마냐면 3하고 5니까 여기 차이가 딱 2라고, 2. 자, 이렇게 극대랑 극소랑 차이가 얼마야? 2. 그리고 이거 최고차 계수도 나와 있잖아. 최고차 계수가 얼마냐면 2분의 1이라고. 그러면 최고차 계수가 있을 때 이 간격을 알면, 이 극대극소의 차이를 알면 요거 값 찾아가는 거 문제도 아니라고. 이 간격도 찾을 수 있다고요. 자, 어떻게 찾냐? 봐봐. 자, 여기 한 실근이고, 그렇지? 여기 중근이니까 여기 몇 대 몇이냐면 2대 1이란 말이야. 여기 2대 1 해서, 자, 여기를 내가 뭐라고 놓을 거냐면, 여기를 뭐라고 놓을까? 그치, A라고 놓을게. 그럼 여기는 몇 A? 3A라고 놓을게. 봐봐. A 값 찾는 게 지금 핵심 포인트니까. 자, 그럼 얘는 이렇게 되겠죠? 2분의 1에, 그치? 지금 여기 X가 한 실근이고 3A가 중근이야. 자, 그랬을 때 여기에다가 A를 넣었을 때 뭐가 나와야 돼? 그치, 2가 나와야 된단 말이야. 맞아요? 맞잖아. 자, 2분의 1 A. 그 다음 요건 뭐 돼? 4A 제곱 되겠네? 걔가 뭐 나와야 돼? 2 나와야 돼. 자, 약분하고 얘도 약분해. 그럼 A 세제곱이 얼마야? 그치, 1이네. 자, A는 얼마죠? 그치, 1이죠. 아, 그러니까 여기가 얼마지? 간격이 1이고. 그럼 여기는 간격이 얼마겠어? 2겠네. 그럼 여기가 얼마? 그치, 요만큼 간격이 3이야. 즉, 무슨 얘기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간격이 3이라고. 여기랑 똑같다고, 이거. 평행이동 시켜서. 그치? 그 간격이나 이 간격이나 서로 뭐하다? 똑같다고. 그럼 여기가 3이니까 여긴 뭐겠어? 그치? 6이겠지. 이해 갑니까? 응? 자, 그러니까 이렇게. 자, 우리 그래서 fx식 자, 완성을 좀 시킬 필요가 있겠죠. 자, 이 부분을 통해서. 자, 그럼 fx를 제가 식을 이제 써볼게요. 옆에다가 쓸게요. Fx는 이렇게 되겠죠. 2분의 1에 x-3이죠. 실제로는 여기 3 이렇게 이렇게 지나가는 거니까. 그 다음 여기 뭐 6에서 중근이야. X-6의 제곱. 그지? 아이씨. 아, 이 공간이 부족해. 아이. 방금 IC 했어요. IC. 나는 보다. 욕 아니에요. 오해하지 마시고. <laughs> 그죠? 쏘리, 쏘리. 자, 뭐였어? X-3. X-6의 뭐? 제곱 플러스 3이야. 이게 fx야, 이게 fx.
됐죠? 자, 그러면 우리 이 방정식을 풀어야 된단 말이야. 어? 이 방정식. 그러니까 여기는 이게 gx인데 여기는 쉬워. 여기를 알파라고 놓잖아. 여기 교점의 x좌표를 알파라고 놓으면 어차피 우리 t라는 근은 알파를 갖고 있는 거고, 여기 알파를 갖고 있고, 여기 얼마? 또 3도 갖고 있는 거죠. 그 다음 누구랑 누구를 몰라. 뭐 여기랑 여기를 모르는 거지, 그지? 여기하고 여기를 알파하고 뭐라고 놓을 거야? 베타라고 놓을 거야. 그러면 여기 알파하고 베타하고 여기 3은 어디서 생긴 거야? 이 3차하고 y는 x에서 생기는 거잖아. 그죠? 즉 여기 요 연립방정식이 생기는 거니까, 자, 여기 gt에다가, 그지? T가 이제 3보다 큰 쪽이죠. T가 3보다 큰 쪽, 3보다 작은 쪽은 이미 알파 찾았고, 자, 여기 집어넣을게요. 여기 집어넣으면 이렇게 되겠죠. 2분의 1 t 빼기 3에 t 빼기 6에 뭐에 제곱 플러스 3이 뭐가 될 거야? T가 될 거야, 얘들아. 자, 두 배 하고서 이거 넘겨볼게요. 자, 두 배 하고서 이거 넘겨보면 t 빼기 3에 t 빼기 6의 제곱, 그 다음 두 배에 t 빼기 3대. 자, 우리 t는 3이라는 건 이미 찾아냈잖아. 그죠? 찾아냈으니까 이거 지우자. 지우면 뭐가 돼요? t-6의 제곱은 2가 돼. 그러면 이 방정식의 근이 뭐하고 뭐라는 얘기야? 알파하고, 그치? 베타라는 얘기지. 여기. 아니, 여기를 알파라고 놨네? 여긴 감마라고 놓을게, 감마. 쏘리. 여기 유리함수하고 y는 x하고 만나는 요 점은 감마라고 놓고, 여기하고 알파, 베타라고 놓을게요. 여기서 생기는 근이 알파하고 베타란 말이야. 그러면 이거 방정식 푸는 건 뭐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자, 그럼 t 빼기 6은 뭐가 돼요? 뿔마 루트 2가 되겠죠? 그럼 t가 뭐가 돼? T는 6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야. 아, 그러니까 여기가 뭐가 되는 거냐면 여기가 6 마이너스 루트 2가 되는 거고, 그 다음 여기가 뭐 되는 거야? 그치, 6 플러스 루트 2가 되는 거야. 자, 이거 이해 갑니까? 그럼 6 마이너스 루트 2. 자, 다 찾았어. 자, 그러니까 t의 근을 다 찾았다고 지금 이렇게. 근데 t가 뭐였냐면 실제로는 t가 뭐였지? Gx였단 말이야. 그러면 우리가 이제 방정식 누구를 또 해야 돼? 그치. 이걸 해야 돼. 자, 요 색깔로 할까요? Gx가, 그치? Gx가, 이거 감마죠, 감마. 여기 아까 감마라고 놓기로 했어. 아이, 바보. 감마. 자, 그 다음 gx가 또 얼마? 그치, 3이죠. 여기 3. 그 다음 또 한 번은 이제 gx가 누구하고 누구? 6 플러스 루트 2하고 gx가 6 마이너스 루트 2. 자, 이거, 여기까지 또 이 방정식을 다 찾아야 돼. 왜? 이 방정식의 실근의 모든 합이 30 플러스 루트 2이기 때문에. <laughs> 그죠? 이거의 모든 실근의 합이 30 플러스 루트 2이기 때문에 이거 다 찾아야 돼. 야, gx가 감마 되는 거는 어차피 여기잖아. y는 x하고의 교점의 요 근이니까 요거는 x가 그냥 뭐 될 거야? 그치, 감마 될 거야. 맞죠? 자, 그 다음 gx가 3 되는 거야. 여기 gx가 3 되는 거 보여? Gx가 3, 여기 3 되는 거. 지금 얘가 3보다 큰 쪽에 이 gx 여기 3이잖아. 그 3은 여기 3이랑 뭐 있어? 그치, 6이 있지. 여기서 x는 3하고 뭐가 나와? 그치, 6이 나온다고. 자, 요거 이해 갑니까? 자, 그 다음 gx가 6 플러스 루트 2는 5보다 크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죠, 여기. 얘가 y는 x하고의 교점이니까 여기가 6 플러스 루트 2고 요거는 교점 하나니까 이거의 근도 뭐야? 요거의 근도 x는 6 플러스 루트 2 자기 자신 될 거야. 근데 이 부분인데 이 부분. 자, 6 마이너스 루트 2는 5보다 작단 말이죠. 즉, 여기 y는 x의 교점에서 여기가 6 마이너스 루트 2인데 5보다 작아서 6 마이너스 루트 2 이렇게 거버리면 여기서도 교점이 또 몇 개 생겨? 그치, 3개 생긴단 말이야. 그러니까 서로 다른 세 실근이 나오죠. 여기서 서로 다른 세 실근. 자, 그러면 요거 연립해야 되잖아. 그죠? 그지? 여기 있는 fx 이거 보여요? 여기 있는 fx가 또 뭐 되는 거? 6 마이너스 루트 2가 되는 서로 다른 세 실근의 합을 구해야 된다고. 그럼 근과 계수의 관계를 쓰시면, 그죠? 이거 전개하셔서 최고차하고 자, 2차항의 계수만 비교하시면 되잖아. 어차피 서로 다른 몇 개 실근 가죠? 세 실근 같잖아. 그러면 서로 다른 세 실근 근과 계수의 관계를 쓰면 이거의 실근의 합이 15가 나온다고. 얘는 얼마? 15. 그거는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죠. 이해 갔습니까? 자, 그러면 다 더해볼게. 다. 15. 그 다음 이거 하면 얼마야? 이거 하면 9인가요? 그지? 그러면 여기 요거 9 플러스. 자, 여기 밑에 쓸게. 요거 지울까요? 여기 지울게. 얘들아, 다 끝났어. 여기 지우고, 자, 모든 근을 찾아볼게. 모든 근을 쓸게. 여기 감마. X는 감마. 감마. 플러스. 다 더해, 다 더해. 요거 9죠? 자, 이거 하면 얼마? 15 플러스 루트 2. 이거 하면 얼마? 30 플러스 루트 2가 되겠죠. 이가 모든 실근의 합이 뭐 나와야 돼? 그치, 30 플러스 루트 2가 나와야 돼서 따라서 감마가 얼마야? 그치, 0이야. 아, 여기 y는 x하고 유리함수하고 만나는 이 교점이 얼마라고? 그치, 0이라고. 아, 그래서 한마디로 요 유리함수는 이쪽 3보다 작은 이 유리함수, 이거 x축 y축이야. 응? X축 여기 y축, 그치? 이렇게 했을 때 이 3보다 작은 유리함수는 여기 y는 x 직선이고 어디를 관통할 것이다? 그치? 원점을 관통할 것이다. 이렇게. 자, 따라서 이 식은 이렇게 되겠죠. Y는 x 마이너스 뭐분의 3분의 더하기 3이 될 거고, 여기 뭐가 있을 거야? 여기 뭔지 모르겠지만 여기 있는데, 자, 어딜 지나가야 된다고? 원점 지나가야 된다고, 원점. 그러면 생각해봐. 여기 0 집어넣었을 때 여기 0 나와야 돼. 그럼 여기 뭐 되면 되죠? 그치? 9가 되면 되겠지. 그죠? 그러면 원점은 지나가겠죠. 자, 요거 이해 갑니까? 자, 따라서 이거, 자, 통분을 해볼까? x-3분의. 자, 이렇게 하면 뭐 돼요? 3x가 되겠죠. 그럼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아까 k는 구했잖아. 그래서 m이 얼마야? 그치? m은 그래서 0이 되는 거지. 이 문제에서. 맞죠? 그치요? M은 그래서 0이 되는 거야. 자, 해서 이제 다 끝났어. 자, 우리가 찾아야 될 게 뭐냐면 k 플러스 그 다음에 m 플러스 g 마이너스 4야. 자, 이제 찾아볼게. K. 우리 아까 했잖아. K 얼마였죠? 3이었죠? 그 다음 M 뭐였죠? 0이었죠? 자, 그 다음 G 마이너스 4야. G 마이너스 3은 요 유리함수에 있는 거죠. 그죠? 그러면 우리 유리함수 찾았잖아. 여기. 자, 여기에다 뭐 넣으면 돼? 마이너스 4를 넣으시면 돼요. 자, 마이너스 4를 넣으니까 그럼 어떻게 돼? 마이너스 7분의 마이너스 10이 되나요? 그럼 7분의 10이죠. 자, 따라서 요거 하면 7분의 10이고 요거랑 하면 3, 7에 21. 21에다가 11을 더하면 얼마 돼? 33이 되겠나요? 맞죠? 응? 응. 자, 그래서 P 플러스 Q는 얼마다? 40이 정답이 되겠다. 자, 요게 우리가 찾는 정답이 되겠죠. <laughs> 여러분. 좀 길죠? 네, 고생하셨습니다. 자, 해서 요 30번 문제는 여러분, 요번 6월 30번인가요? 그죠? 평가원 문제 6월 30번 문제를 제가 좀 더 난이도 있게 변형을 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뭐 당연히 질적으로 나쁘진 않죠. 평가원에 있었던 요번에 출제, 그치? 올해 출제되었던 30번 문제를 변형한 문제였기 때문에 한 번 정도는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그죠? 조건에 맞게끔 그래프들을 추론하시고 결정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뭐 충분히 출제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연습을 하셔야 될 부분이 되겠죠. 자, 수고하셨습니다.